안녕하세요, 민주쌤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드릴 대학은요, 체대 입시를 대표하는 대학이라고 생각합니다. 수시는 없어서 정시만 진행하는 대학이기도 한데요. 정시에서 평균적으로 십 대 일 경쟁률을 기록하면서 인기가 아주 높은 대학입니다. 바로 중앙대학교 스포츠과학부를 이제 분석을 드릴 텐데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신다면 중앙대학교 스과에 대해서 아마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됩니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 티비.
그러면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갈 텐데요. 지난해 어떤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지원자 평균 등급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피티 화면 보시죠. 자, 이공이삼 중앙대 스과 어떠한 학생들이 평균적으로 지원했는지 평균 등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는 오 점 일사, 수학 육 점 삼사, 영어 사 점 공육, 탐구 삼 점 칠오에 사 점 구공입니다. 수학은 육에서 칠 등급 정도라면 뭐 사실상 준비를 안 했다. 그래도 탐구가 오십 퍼센트 반영하는 상황에서 탐구가 아주 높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한 평균적으로 이건 사 등급 정도 맞았고 오 등급인데요. 평균 사 점 오 등급인데 작년 기준에서 봤을 때는 사실은 사 점 오 등급이 그렇게 저는 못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뒤에서 잠깐 또 설명을 더 드릴 텐데요. 국어 오에 영어 사에 탐구 사, 오, 거의 뭐 그냥 사, 오, 사, 오 뭐 이렇게 본 것 같습니다. 중앙대 스과는 한 사 점 오 등급 정도에서 편하게 쓰는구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잠깐 중앙대 스과 지원자 평균 보고 왔어요. 생각보다 점수가 높진 않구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어, 의외로 높은데요. 저는 실기가 자신 있는데 이거 점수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해하는 학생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어떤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아주 중앙대스러운 표본과 그리고 실기를 정말 잘했을 때 어느 정도 내에서도 합격했는지 표본 두 가지 보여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피피티 화면 보시죠. 자, 중대 스과 지난해 어떤 학생들이 붙었는지, 자, 합격자 표본 A 보겠습니다. 국어 오에 수학 육에 영어 사에 탐구 삼, 사. 수학은 안 했으니까 뭐 X표 잠깐 펴놓고, 자, 그러면 실기를 어느 정도 했을까? 마이너스 십육 감 정도, 십오 감 정도 했습니다. 가장 중앙대스러운 점수이면서, 어, 실기도 무난하게 한 학생이라서 제가 합격생 표본 A로 선정을 해봤고요. 자, 합격생 표본 B는요, 실기를 정말 정말 잘했을 때, 근데 그 잘했을 때에 대한 기준은요, 뭐 만점 이런 것도 아니고요. 한 십 감 정도, 십 감 정도 한 학생인데요. 한번 등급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어 육에, 국어 육에 수학 육에 영어 오에 탐구 사, 오야. 이거 보면은 어때요? 국어 육이어도 탐구가 사, 오인데 실기를 잘하면 어, 그래도 합격합니다. 역시나 중앙대 스과는 실기 변별력이 상당히 높은 대학이구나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이론적으로 생각해 볼 거는 만약에 탐구를 더 잘했다면 국어가 더 낮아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있을 텐데요. 뒤에서 말씀드렸지만 가급적이면은, 어, 영어는 오 등급보다는 사 이상 만드는 게 좀 좋아요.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대 스과 어떠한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등급 보고 왔는데요. 그래도 생각이 많은 친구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지금 이 상황을 보고 있다면 아이 뭐 중앙대 스과 이거 공부 안 해도 실기만 잘하면 붙겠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탐구가 뭐 사에서 오, 뭐 한 오 등급 정도 맞은 게 되게 막 못해 보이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이 생윤의 기준에서 봤을 때는요, 삼십팔 점 정도 맞았어야 삼 등급 정도가 되거든요. 일 등급이 한 사십오 점이었던 것을 감안하면 이 삼십팔 점 여러분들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어렵게 출제되었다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기왕이면은 탐구 영역에 대해서 좀 쉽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잘만 좀 딥하게 준비한다면 의외로 낮은 국어의 등급으로도 합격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도 수능에 대한 부분도 좀 신경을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너무 뭐 이렇게 길게 얘기했는데 지난해 어떻게 입시 결과가 나왔는지 입시 총평 네 가지 준비했거든요. 계속해서 피프티하면 보시죠. 자, 이공이삼 중앙대 스과 입시 총평 첫 번째로 제가 준비해본 내용은요. 경쟁률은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일 년도에서 이천이십 년도 넘어올 때가 분위기가 통합이 되면서 선택 과목들이 생겼습니다. 이때부터는 경쟁률이 어떻게 되면 수학이 아무래도 좀 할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중대 스과가 이 기점으로 해서 지금 이 년 연속 경쟁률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칠 대 일에서 팔 대 일, 지금 작년에 구 점 칠 대 일까지 올랐는데 아마 제 조심스러운 예상으로는요, 경쟁률은 계속해서 좀 올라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물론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좀 모집 인원이 좀 오르다 보니까, 모집 인원이 좀 확대되다 보니까 경쟁률에 어떤 미비한 영향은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튼 경쟁률이 계속 올랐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요. 합격생 표본 기준으로 봤을 때 실기가 평균적으로 십삼 감 정도 했습니다. 물론 이거는 이제 김민중 체대입시 컨설팅에서 제공하는 그 기준이기는 한데요. 아, 실기를 도대체 얼만큼 해야 잘할 수 있을까 봤을 땐요, 요 정도 기준입니다. 네, 십삼 감 정도면은 충분히 잘하는 거니까 그냥 만점 받을 필요 없어요. 그냥 어느 적정 수능 변별력 생각해서 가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세 종목 실기 중에서 어떤 게 가장 변별력이 높았나 보면요. 남녀 통합, 자, 남자들, 여학생들 다 통합해서 백 미터 달리기가 가장 변별력이 높았습니다. 사실상 백 미터를 잘하는 친구들이 붙었다고 보면 될 거예요. 그래서 뭐 역으로 생각한다면 제멀과 메디슨볼 던지기를 이제 잘한 친구들은 기본적으로 잘했고 그 와중에 백 미터 실수 안 한 친구들이 붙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실기를 정말 잘했다면, 잘했다면 낮은 등급으로도 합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표본으로 소개는 안 했지만 국어 한 육 등급 정도 내에서 탐구 오 등급도 합격한 사례가 있어요. 네, 실기는 물론 잘했죠. 잘했다라는 그 기준은 십 감 이내로 오 감, 육 감 정도 한 학생들도 합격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앙대학교 지난해 어떠한 학생들이 합격했고 또 입시 총평까지 알아보고 왔는데요. 두 가지의 생각으로 나뉠 것 같아요. 아, 나는 좀 실기가 좀 부족하니까 점수를 좀 올려보는 게 좋을까? 아, 나는 점수 올리는 게 부담스러우니까 나는 실기 열심히 준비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아마 이천이십사 년도에 대한 저의 이야기를 들으면 어떠한 전략으로 나아가면 좋을지 명확하게 드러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학년도에 대한 전형 방법부터 먼저 살펴볼 텐데요. 피피티 화면 보시죠. 자, 이공이사 중앙대 스과 전형 방법 첫 번째는요, 모집 인원이에요. 오십이 명입니다. 오십이 명. 어, 지난해 사십팔 명, 최근 삼 년 동안 사십팔 명 선발했는데 네 명이 늘었어요. 어, 네 명이 늘었습니다. 너무 좋은 일이죠. 뭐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뭐 합격컷이 엄청 떨어질 거다 이렇게 예상할 건 아니고요. 다음 전형 방법은요, 수능 육십에 실기 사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렇게 보면요, 아, 수능 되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할 텐데 계산 방식상 사실상 실기의 변별력이 더 높게끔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수능의 반영 방식은요, 국어 오십에 탐구 오십 퍼센트예요. 네, 두 과목 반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생각해 보세요. 네, 국어 일과 탐구 일 어디가 쉬울까? 이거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마지막 실기고사는요, 백 미터 달리기, 매던, 제멀 이공이삼 기준입니다. 아마 뭐 실기는 바뀔 것 같지는 않은데 언제까지나 이제 전형 계획 기준이고요. 반드시 최종 정시 요강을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변경사항은요, 뭐 특별하게 없어요. 지난해 입시 결과에 잘 맞춰서 열심히 실기 준비한다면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네 명 늘었으니까 너무 좋죠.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 계획 보고 왔어요. 변경사항 특별하게 없고 인원 는 거밖에 없는데, 그래도 중앙대학교 스과 하면요, 뭐 경쟁력도 약간 오를 것이다, 뭐 제가 이런 얘기 드렸지만 어떻게 그러면 준비하면 좋을지 네 가지 소개를 드릴 테니까 피피티 하면 계속해서 보시죠. 전략 첫 번째로 제가 소개하는 내용은요, 주력 훈련을 집중하세요. 전에서 얘기했죠. 백 미터 달리기를 잘한 친구들이 붙을 수밖에 없다. 그리고 중앙대 스과 아무래도 이제 겨울에 이제 평가를 하다 보니까 일월 달에 얼마나 추워. 그 추울 때 반바지만 입고 뛰어야 됩니다.
미리미리 내가 여름에 나오는 기록 말고 정말 악조건에서 연습하는 거 되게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그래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력 훈련을 집중하라는 거, 변별력이 높다라는 건 제자리 멀리뛰기와 메디슨볼 던지기는요, 기본적으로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하게 더 잘해야 되는 종목을 좀 뽑자면요, 제멀은 무조건 만점 만드세요. 조금 그 다음에 변별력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매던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잘해야 되는 건 제멀, 그 다음 매던, 그 다음 주력, 이렇게 백 미터 달리기로 보시면 되겠어요. 세 번째는 수능에 대한 얘기도 좀 드릴 텐데, 여러분들 국어랑 탐구 중에 어떤 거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탐구 영역에 이제 매진을 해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제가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탐구를 정말 정말 잘한다면 국어 몇 등급에도 합격이 가능할까요? 제가 계산해 봤거든요. 탐구가 일 등급이잖아요. 탐구가 일 등급이면 실기가 한 팔 감 정도 했을 때 국어가 구 등급이어도 합격 가능합니다. 원점수로 사 점, 뭐 삼 점, 네, 이렇게 한 개 맞았어도 탐구가 일 등급이면 네, 합격이 가능하더라고요. 참고만 하시고요. 자, 아무튼 탐구 영역을 어떻게 하면 좀, 어, 열심히 하게끔 만들까 했었는데, 탐구가 만약에 일 등급이라면 국어 거의 빵점 맞아도 괜찮다. 그래서 탐구 영역 열심히 하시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 네 번째는요, 경쟁률은 참고사항일 뿐이다. 어차피 뭐 칠 대 일, 팔 대 일, 구 대 일, 아마 뭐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 뭐 십 대 일이 넘어갔다, 뭐 오백 명 넘게 지원했어, 뭐 이렇게 하더라도요, 실기 잘하는 친구들은 또 붙고, 경쟁률 높다고 해서 괜히 피할 거 없습니다. 오십이 명이니까 뭐 더 좋은 상황이 됐잖아요. 내가 중앙대 스과를 열심히 목표를 하고 있다면 뚝심 있게 계속 밀고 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앙대 스과 도대체 몇 등급 정도의 지원이 가능하겠어요? 제가 이거를 한번 신중하게 골라봤는데요. 실기 상위권 기준에서는요, 십 감 이내 정도, 십 감 이내 정도에서 몇 등급의 지원이 가능하겠는가 한번 본다면요, 국어 육에 영어 사, 탐구 삼, 사, 요 정도가 저는 실기를 그냥 잘했을 때 가장 무난한 등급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급적이면은 영어는 사 등급 만드는 게 중요해요. 왜냐면 오 등급부터 조금 깎입니다. 평균적으로 국어 영어는 한 오 등급 내에서 생각하고 탐구 삼, 사면 이것 때문에 뭐 점수 때문에 떨어질 일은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하는, 민수쌤이 추천하는 등급은요, 실기가 한 십오 감 이내 정도, 지난해 평균보다 조금 못했을 때 어느 정도냐? 국어 오에 영어 사에 탐구 삼, 사. 저는요, 국어는 그래도 한 오 등급 맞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본다고 하면은 탐구가 예를 들어서 뭐 일, 이야 뭐 이 정도 된다고 하면요, 진짜 육에서 칠 등급 이렇게도 가능하겠지만, 이게 탐구 일, 이 등급을 맞기가 좀 쉽진 않죠. 여러 가지 어떤 상황을 봤을 때는요, 국어 오에 탐구 삼, 사 이 정도가 제일 무난하다 보시고요. 어, 반드시 무조건 수능 환산 점수 기준으로 판단해봐야 됩니다. 정시 컨설팅 여기 번호 있으니까 많이 많이 또 신청해 주셔도 좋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학년도 중앙대 스과 한 줄평 소개를 드리면요, 최고의 실기 대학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국에서 만약에 체육대학 중에서 가장 실기를 잘하는 학교가 어디일까라고 뽑는다면 저는 단연코 중앙대 스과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중앙대 스과 입학생들이 저는 운동을 가장 잘한다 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만큼 실기 대학인 만큼 사실은 수능보다 우선적으로 좀 준비가 돼야 되는 건 어, 실기가 잘 돼야 되는데, 그래도 저는요, 여러분들이 예상한 만큼 실기가 안 나왔을 거를 대비해서 어느 정도 적정 수능을 잘 대비하길 바라면서 어, 중앙대 스과에 대한 이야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앙대 보고 왔습니다. 저는 그냥 말씀드릴게요. 실기 열심히 준비하세요. 실기 열심히 준비하시고, 내가 국어와 탐구 중에 그래도 탐구가 비중이, 탐구가 준비하기 좀 용이하니까, 좀 쉬우니까 국어를 조금 소홀하더라도 내가 좀 찍어도 한 이십, 삼십 점은 맞잖아. 그럼 육, 칠 등급은 나오거든요. 육 등급은 나오니까 탐구를 삼, 사 등급 내지 정말 이, 삼 등급까지 만든다면, 실기를 십오 감에서 십 감 이내로 잘 만든다면 충분히 합격권 안에 들어가니까 탐구와 실기를 열심히 준비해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앙대 스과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실기 좀 열심히 하세요. 안녕.